자, 다시.
안녕하세요. 곤충쌤입니다. 오늘은 숲에 있는 보물을 찾으러 갈 건데, 숲 맞죠? 이쪽은 곤충박물관이에요. 이쪽에서 찾는 거예요.
아, 여기 뭔가 있나봐요.
이쪽에 있는 거예요. 파볼게요. 에? 뭐가 있나봐요. 이쪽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, 보물이 있다고 했는데, 어디 갔죠? 이걸 빼야 해요. 엄청 큰 뿌리가 있었어요.
오.
이쪽도 한번 파볼게요.
어? 뚜둥.
여기, 어?
이거 뭐죠?
이거는 무당벌레 호박 화석인데 어디서 안, 나왔나요?
한번 보, 보여주, 보여주세요.
근데
오. 잠시만 조금만 더 보여주세요. 오.
잠깐만, 이건 어디서 찾았나요? 이 안에서 팔 때 이렇게 나왔나요?
뿅. 맞아요.
그러면 한번, 한번 물로 씻기러 가봅시다.
엥? 물이 어딨죠?
물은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귀 대보세요. 이, 이, 아, 있잖아요. 이 무당벌레 화석을 이거 씻겠습니다. 지금 다 놓고 한번 씻어볼게요.
슉. 오, 깨끗하군요.
네, 깨끗하지요?
가까이 와서 보여주세요.
네, 깨끗하지요?
오, 네.
그리고 제 손도 한번 씻을게요.
이쪽 손도.
그럼 반대쪽도 씻을게요. 그러면 이제 말리러 갑시다.
안녕, 이제.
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을 꾹꾹 눌러주세요. 곤충, 곤충.
안녕.
안녕.